하나의 골프장에 두 개의 골프 회원권이 공존하는 골프장은 서울 한양CC가 국내 최초입니다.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서울 한양CC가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은 이유는 잘 관리된 잔디 상태도 있겠지만 무엇보다도 질리지 않는 신코스, 구코스의 매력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릉지를 그대로 살린 완만한 코스가 편안하면서도 정교한 플레이가 요구되어 재밌는 라운딩을 가능하게 합니다. 아시안게임을 치를 정도의 코스이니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골프장에 두 개의 골프 회원권이 공존하는 골프장은 서울 한양CC가 국내 최초입니다. 어린이 대공원 자리에서 이전하였지만 현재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뛰어나고 근접한 위치에 소재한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36홀 규모로 운영되고 클래식한 매력을 가장 잘 나타내는 골프 코스를 선보이기도 합니다. 시세가 말해주듯이 한양CC의 주주격에 해당되는 서울CC의 회원 혜택이 더 좋습니다. 본래 다른 두 지역에서 운영이 되다가 1972년부터 현재의 위치에서 함께 운영되고 있으며 서울에서 매우 우수한 접근성을 자랑하는 곳인 만큼 서울CC 회원권과 한양CC 회원권은 아주 많은 입회 수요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두 곳의 회원권은 매물이 아주 귀한 편입니다. 서울 한양CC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골프 코스의 규모는 36홀 회원제고요. 신코스와 구코스로 구분되어집니다. 회원수는 서울CC는 1194명, 한양CC는 1490명입니다. 회원의 날은 특이하게 주중에 수요일, 주말입니다. 회원권은 한양은 개인 법인 전환이 되고 서울은 개인 법인 전환이 되지 않습니다. 우선 서울CC 회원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원 구성은 정회원 하나에 가족회원 2명이고요. 법인의 경우는 정회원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회원 요금은 주중 주말 21,120원이고요. 준회원 요금은 평일에는 97,000원, 주말엔 143,000원입니다. 입회 조건은 정회원은 만 45세부터 75세로 제한되어 있고 준회원 같은 경우는 만 35세 이상입니다. 서울CC나 한양CC에는 특이사항이 있는데요. 5년 이상 서울CC 회원의 3인 자필 추천서가 필수입니다. 회원으로 등록되기 위해서는 기부금도 500만 원이 의무입니다. 하지만 매도자가 기부금을 납부했으면 매도자에게 500만 원을 지급해야 합니다. 남자와 여자도 구분되고 개인 법인 교차 거래도 안 되고 법인은 법인끼리만 거래를 해야 됩니다. 혹시 나이 제한에 걸리면 기부금을 납부하면 입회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한양CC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원 구성은 정회원 하나에 가족회원 1인입니다. 법인 회원 같은 경우는 그냥 정회원 1인이고요. 정회원 요금은 평일에는 8만원, 주말에는 9만원이고요. 준회원 요금은 평일에는 11만원, 주말에 16만 5천원입니다. 입회 조건 나이는 정회원은 35세부터 69세까지고요. 한양CC 회원들 또한 3인의 자필 추천서를 받아야만 입회가 가능합니다. 서울CC 회원권과는 다르게 개인 법인 전환이 가능하지만 남자는 남자끼리, 여자는 여자끼리 거래를 해야 됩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